그리고 이상하게 토끼띠랑 닭띠랑 만나면 부딪히면 진짜 물고 뜯어서 서로 간에 피를 볼 때까지 싸우고 부딪혀야 되는 관계가 돼버려. 그러니까 별로 좋지를 않겠죠? 네, 안녕하세요. 월악산 꽃도령입니다. 내가 요 근간에 계속 기도를 다니면서 내가 얼굴도 <laughs> 많이 타고 막 이렇게 됐어요. 오늘 무슨 이야기를 해볼까 하냐면요, 이 띠별로 열두 띠가 있는데 이 띠랑 이 띠랑 잘 맞습니다. 이 띠랑 이 띠랑은 안 맞습니다. 서로 간의 궁합이 좋습니다. 궁합이 나쁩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잖아요. 근데 이 띠랑 이 띠가 왜 궁합이 잘 맞는지, 이 띠랑 이 띠랑은 궁합이 왜 안 맞는지 이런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해요. 쥐띠부터 시작해서 돼지띠까지 제가 시간이 닿는 데까지 여러분들께 최선을 다해서 설명을 조금 해드려 볼까 하는데, 이 쥐띠인 분들이 어떤 띠랑 가장 잘 맞는지 이런 부분부터 조금 얘기를 해볼까 해요. 쥐띠는 가장 잘 맞는 띠는 쥐띠랑도 잘 맞아요. 왜? 서로 간에 손발이 딱딱딱딱 맞아서 하고자 하는 일들을 같이 이끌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괜찮거든요. 그 다음에 이 쥐띠가 소띠를 만나면 쥐띠는 변화를 무척이도 좋아해. 소띠는 이 쥐띠와 만나면 인내심이 있고 또 쥐띠가 변화무쌍한 것을 무척도 좋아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맞춰주는 부분이 없지 않아 많아서 괜찮아요. 그 다음에 원숭이띠, 쥐띠가 원숭이띠를 만나면 서로 간의 마음을 알아가고 서로 저 사람이 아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이런 마음을 먹는구나 하면서 서로 간에 이해를 한대. 그 다음에 이 돼지띠랑은 내가 굳이 얘기하지 않아도, 굳이 내가 저 사람한테 나 이런 이런 상황에 이래 이래 하지 않아도 서로가 알 수 있대. 허나 쥐띠가 말띠인 사람을 만나면 서로 간의 색깔이 너무 다른 거야. 이 사람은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 나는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서로 간에 이렇게 엇박자가 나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가 맞지를 않는다 그랬거든. 그 다음에 쥐띠가 양띠를 만나면 서로 간에 내세우는 의견, 야 밥 먹으러 가자. 아니 난 지금 밥 먹기 싫은데? 야 그러면 우리 놀러 갈까? 아니 나 귀찮아. 이러면서 서로 엇박자가 나버리는 거야. 그래서 맞지를 않는다 그래요. 그 다음에 뱀띠, 서로 배려를 하는 거야. 서로 이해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눈에 콩깍지가 벗겨질 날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서로 간에 괜찮아. 그 다음에 이 소띠는 닭띠를 만나면 서로가 서로한테 조금 불평인 부분, 불만인 부분들이 많고 서로 이렇게 이 문제거리들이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거를 이해하고 넘어가기 때문에 매우 괜찮다 그래요. 그리고 소띠랑 양띠가 만나면 소도 고집이 시고 양도 고집이 시다 보니까 서로 간에 맞지를 않는다. 서로 간에 부딪힌다. 이럴 만한 부분들이 매우 많은 관계가 되거든요.
그 다음 이 범띠인 분들이 쥐띠를 만나면 내가 힘들 적에 구세주가 돼주는 격이 있어. 그 다음에 이 원숭이띠랑은 범띠랑은 매우 맞지를 않아요. 서로 간에 마음이 통하지를 않고 서로 이해하는 부분이 틀리고 서로 배려하는 부분이 틀리다 보니까 아무리 카사노바를 만나고 아무리 꽃뱀을 만나도 맞지를 않는다. 이 범띠가 개띠를 만나면 이상하게 끌리는 매력이 있어. 서로 간에 이상하게 말하지 않아도 끌리는 매력이 있어서 맞아떨어지는 부분이 매우 많답니다. 이 범띠가 돼지띠를 만나면 서로 간에 양보하고 배려하고 서로가 고집을 부리지 않고 내가 조금 이해하고 넘어가지 이러면서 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토끼띠 분들은 양띠 분들을 만나면 서로 간에 허물 없이 서로 간에 이해하면서 서로 간에 배려해가면서 살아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매우 괜찮아요. 그 다음에 토끼띠 분들이 이 원숭이띠를 만나면 서로 간에 내가 갖고 있는 내 본심을, 내 속에 있는 이야기를 터놓기 때문에 그 역시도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근데 뭔지 모르게 서로 숨기는 것들이 많으면 이렇게 떨어져 버리고 하는 부분이 많으니까 이렇게 양날의 검인 부분이 없지 않아 많죠. 그리고 이상하게 토끼띠랑 닭띠랑 만나면 부딪히면 진짜 물고 뜯어서 서로 간에 피를 볼 때까지 싸우고 부딪혀야 되는 관계가 돼버려. 그러니까 별로 좋지를 않겠죠. 그리고 이 개띠랑 만나면 서로 간에 이해하고 배려하고 또 서로 간에 이렇게 사정을 이해해주고 또 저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해도 또 아이 그럴 수 있어 하고 넘어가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괜찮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돼지띠랑 토끼띠랑은 서로 간에 이해를 하면 매우 괜찮은데 또 이해를 하지 못하면 또 안 맞는 관계가 될 수가 있어요. 이 토끼띠랑 돼지띠랑은 서로 간에 맞지도 않고 안 맞지도 않다. 요 안에 들어있는 띠들은 서로 간에 좋고 안 좋고가 있지만 제가 호명하지 않은 띠들은 그냥 무해무덕하게 넘어갈 수 있는 띠들이니까 그런 줄 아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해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더 설명을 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